여러분 안녕하세요. 곤충박사 인스틱스입니다. 저희가 오늘은 참나무에서 왕바구미 한 마리를 발견했는데요. 지금 보호색 때문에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제가 나뭇가지로 가리키는 이 부분에 있습니다. 지금은 보이시죠? 제가 이 녀석을 한번 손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왕바구미는 이렇게 사람이 만지거나 혹은 천적의 공격을 받으면 죽은 척을 하는 습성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나무에서 갑자기 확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 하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살짝 잡으면서 이렇게 왕바구미 엉덩이를 살짝살짝 치면 이렇게 손 위에 올라오거든요. 근데 이 녀석도 참나무에 살면서 수액을 먹는 녀석이기 때문에 발톱 힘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 지금 제 손을 꽉 잡은 거 보이시죠? 지금 제가 이렇게 다리 하나만 떼서 땅바닥에 내려놓고 있습니다. 지금 크기는 제 손가락 한 마디보다 조금 더 큰 정도인데요. 왕바구미가 원래 죽은 척을 하는데 지금 이 녀석은 죽은 척을 하지 않습니다. 어, 새의 주요 먹이 중에 하나가 이 왕바구미거든요. 그런데 새는 죽은 먹이는 먹지 않기 때문에 왕바구미가 진화를 통해서 이런 생존 능력을 깨달은 것입니다. 제가 손바닥 위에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이 녀석도 사슴벌레만큼이나 꽤나 고집이 있네요. 지금 손바닥 위에 올려놨을 때는 이런 모습입니다. 대충 크기를 짐작할 수 있으시죠? 제 생각에 아마 이 센티미터는 훨씬 넘을 것 같고요. 잘하면 삼 센티미터도 될 수 있을 것 같네요. 뭐 크기는 완전히 다르지만 사실 세-, 기본적인 생김새들은 바구미는 거의 다 비슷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도토리 밤바구미와 굉장히 비슷하네요. 그리고 이렇게 살짝살짝 만져보면 거의 돌 같은 느낌이랑 비슷합니다. 지금 이런 자갈들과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요. 그리고 오돌토돌한 돌기가 나 있어서 아마 이것 때문에 바구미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왕바구미를 핸들링 해봤는데요. 굉장히 사슴벌레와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. 그럼 다음 에서 만나요. 안녕.